자, 오늘 해볼 게임 더 보바티 샵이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 스토리는 주인공이 이제 커피 가게를 열어서 손님 대접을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그냥 가자! 5년 동안 모은 돈은 끝에 드디어 나만의 버블티를 모았다. 이게 바로 그 순간. 그동안 힘들었던 직장 생활을 이제 버리고 <clears throat> 이제 사업을 하는 것 같죠? 흥분 속에서 긴장이 풀리지 않아요. 이곳에 모든 걸 걸었대. 1일차. 원래 오픈 빨로 좀 잘 될 때가 있어. <clears throat> 여긴가? 뭐지? 열린다. 숨는 곳이, 숨는 곳이 아니구나. 밀대야? 아, 밀대 같은 게 있고. 가게 간판을 열림으로 뒤집다. 아, 이거 입구 표시 열렸다. 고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다. 카운터로 가서 카운터 문을 닫다. 오케이, 오케이. 자, 어서, 안, 이거 놀래라, 씨. 안녕하세요. 나 방금 이거 눈 파인 건 줄 알았어. 선글라스였구나. 여기 주변에 버블티 가게 열릴 때가 된 것 같네요. 저는 버블 밀크티 하나 주세요. 밀크티요? 재료 빈 컵. 이거랑 이렇게? 밀크티. 이거겠지? 그만. 버블. 아니, 잠깐만. 재료가 어딨지? 이건가? 이게 버블이지? 서비스로 하나 더, 아, 안 되네. 자, 나왔습니다. 아. 네, 드세요. 아, 드세요. 고객의 주문을 여기 두세요. 넣었는데요? 버블 밀크티. 네, 이거 버블 밀크티인데요, 이거? 아, 이거 드세요. 네. 여기. 아, 이걸로 계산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벨 눌러야 되는구나! 현금을 클릭하여 계산대에 넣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그냥 가져가지. 이게 뭐라고, 이게.
로봇이야? 안녕하세요. 이 음료들에 대해 왜 그렇게 떠들고 있는 거지? 그냥 타피오카가 들어간 밀크티지 버블티 아니에요. 이 음료는 요즘 젊은 사람들 유행하고 있어요. 그래, 젊은 사람들 중에서 유행하잖아 원래. 알겠어요. 그럼 버블 밀크티 하나는 제 아들을 위해, 버블 밀크티는 버블 빼고 하나는 저를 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빼고 하나 넣고. 오케이. 형 오줌 싸는 것 같다 이거. <laughs> 자, 그리고 잠깐만, 뚜껑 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 뚜껑을 깜빡했네요. 넣고, 그 다음에 빨대 이렇게. 오케이, 가져가세요. 띵. 아, 이게 진짜 맛있어야 할 텐데 맛있죠. 음? 다음 손님. 어린애가 왔네. 애기야, 뭐 줄까? 아, 버블티 가게다. 언니, 버블 밀크티 2개 주세요. 내가 여자였구나. 버블 밀크티 2개. 아, 일단 하나 가져가고. 아, 미안하다. 아니, 원래 어린애들은 기다림성이 없거든. 그래서 하나를 먼저 주는 거지. 근데 얘는 좀 성숙하네요. 자, 감사합니다. 언니, 메뉴에 딸기 버블도 추가해야 해요. 그거면 대박 팔릴 거예요. 메뉴가 어딨어? 반갑습니다. 뭐 드릴까요? 왜 이렇게 예쁜 여자분이 카운트 있을 줄 몰랐어요. 버블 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더블 버블 밀크티. 이거 두 배로 넣어달라는 거지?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오케이, 맞지? 아, 나 이제 프로다. 나 잘한다, 이제. 가져가세요. 고마워요. 그리고 진짜 귀여우세요. 번호 좀 받아. 아, 가짜 번호 주기야? 아, 이럴 거면 그냥 안 주는 게 나아. 아, 그래도 노력한 건데 어쩔 수 없죠. 그래, 주는 척 하는 게 더 나쁜 거예요, 원래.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가게 청소하고 내일 준비해야겠어요. 내일을 위해서. <clears throat> 놀래라, 씨. 아, 뭐예요. 장사 끝났어요. 아, 정말 죄송해요. 놀라게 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닫으려고 하는 걸 봤는데 급히 들어와야 했어요. 그래, 뭐 애초에 닫는다고 했으면은 시간 적어놨겠지. 얘도 모르고 온 거잖아. 여기 우리 가게가 언제 문 닫는지 모르고. 야, 받자. 얘까지만 받자. 와봐요. 예, 제가 해드릴게요. 뭐 해드릴까요? 버블 밀크티 2개. 알았습니다. 좀 받았고요.
가져가세요. <clears throat> 정말 감사해요. 아, 돈은 더블인 거 알죠? 아닌가? 여기 왜 싸냐 여기? 64달러면 얼마죠? 5만원인가? 모르겠다. 오케이, 다. 의자 정리하기? 아, 이건가? 아, 완전히 문을 닫는 거구나. 바닥을 청소하다. 아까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오케이. 다음에 이거. 오케이. 이거. 아, 오케이. 됐어. 이건 뭐야? 헉, 화장실 문도 열린다. 교대, 아, 교대, 아, 알바야? 아니, 알바를 구했나, 내가? 교대라니. 1일차 종료. 어, 뭐야, 끝났어? 아직 개발, 아, 끝났구나. 야, 근데 이거는 약간 그거다. 마치 약간 공포게임 말고 그냥 약간 노가다 게임으로 내면 진짜 되게 잘 될 것 같긴 한데. 공포적인 요소보다는 약간 진짜 뭐 가게 차려서 이렇게 약간 진짜 사업하는 그런 게임으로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재밌겠다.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1,000 faces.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